네, 안녕하십니까. 왕초, 왕초보게이머 출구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건버드 파트너 뽑기 할 건데요. 어, 지금 아인이 없어갖고, 어, 이벤트를 아예 못했어요. 망골드 받아야 되는데. <laughs> 아무튼 지금부터 뽑아보겠습니다. 음, 일단 뭐, 업글, 어, 다른 것도 업, 업그레이드 안 한 것도 있어갖고, 지금 한 열 마리만 뽑아볼게요. 제발 A급! 아, C급이네요. 자, 두 번째, 음, 또 C급이네요. 자, 세 번째, 아, 또 C급이네요. 아니, 뭐, 이렇게 이런 거, 하, C급 줄 거면 아인이라도 좀 주지. 아, 어, B급. 음. 자, 계속 가보겠습니다. 또 B급이네요. C급, B급. 네, 이번에 마지막, 마지막입니다. 열 번째. 제발 좋은 거! 아, 아인 안 주네요. 아인이 나와야 뭐 이벤트를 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. 이게 조금, 어떻게 아인만 안 나오냐. 치. 뭐 발피로는 처음에 준 게 있으니까 뭐 그렇다 치지만, 어, 뭐 아인 뽑는 게 뭐 하늘의 별 따기네요. 음, 지금 오만 원 남았는데 한 세 번 정도 더 뽑을 수 있는데 아, 다 뽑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짜증나니까.
오, A급. 음, 아인을 달라고요, 아인을. <clears throat> 예, 쓰레기만 나오네, 쓰레기만. 아, 끝까지 안 주네요. 음, 봅시다, A급. 자석범위 팔십 퍼센트. 이거 뭐 쓸모 있겠습니까? 뭐 잘 모르겠는데, 어, 파트너 공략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. 예, 뭐 오늘 열세 마리 뽑아봤는데, 음, 좋은 거 하나 안 나오고 쓰레기만 와장창 나왔네요. 예, 다음에 돈 다시 모으면, 예, 그때 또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